안녕하세요. 인공지능 AI 시대 하면 이제 데이터 센터 얘기도 많이 나오지만 결국 전력 문제가 정말 뜨거운 것 같아요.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해야 하니까요.
네, 맞아요. 그 수요를 어떻게 감당하느냐가 핵심이죠.
그래서 뭐 탄소 배출 없이 좀 저렴하게 전력 공급할 대안으로 소형 모듈 원자로 SMR이 요즘 주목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오늘은 이 SMR 산업 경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 특히 좀 눈에 띄는 기업이 있어서 그 얘기를 집중적으로 해볼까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SMR은 아시겠지만 대형 원전이랑은 다르게 그 핵심 설비를 공장에서 딱 만들어서 현장에서 조립하는 식이거든요.
아, 공장에서요?
네, 그래서 건설 비용이나 시간을 확 줄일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죠.
그렇겠네요. AI 때문에 전력 수요가 엄청날 텐데 이걸 감당할 후보로 떠오르면서 지금 한 10곳 이상 기업들이 진짜 치열하게 개발 경쟁을 하고 있어요.
와, 경쟁이 정말 뜨겁군요. 뭐 뉴스케일 파워나 오클로 같은 상장사도 있고
네, 그렇죠. 또 엑스에너지나 카이로스 파워 같은 비상장 강자들도 있고요.
특히 뉴스케일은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NRC 설계 승인을 유일하게 받았다고 해서 좀 주목받았잖아요.
맞아요. 그게 큰 뉴스였죠?
근데 실제 건설, 그러니까 상업화 단계로 보면 또 다른 회사가 앞서 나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정확합니다. 실제 계약이나 건설 진척 상황 이런 걸 보면 GE 버노바하고 일본 히타치가 만든 합작법인 있잖아요.
아, GE버노바 히타치요? 네. GE버노바, 히타치 원자력 에너지. 여기가 현재로서는 가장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이런 평가예요. 단순히 설계 승인 넘어서 진짜 실질적인 성과를 내고 있다는 거죠.
실질적인 성과요? 구체적으로 어떤 움직임이 있는 건가요? 설계도만으로는 좀 부족하니까.
그렇죠. 일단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요. BWRX 300이라는 모델인데 이게 한 300메가와트급 SMR이거든요.
300메가와트요?
네, 기존 대형 원전 한 3분의 1 정도 그 건설 승인을 받고 토론토 근처에 이미 첫 삽을 떴어요. 시작을 한 거죠.
오, 캐나다에서는 벌써 시작했군요.
네, 그리고 영국 정부가 SMR 사업자 선정하는데 거기 최종 후보 명단에도 올라갔고요.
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소식이 불과 한 2주 전쯤인데 미국에서 제일 큰 공공전력회사 테네시 밸리 당국 TVRA라고 하죠.
네, TVA 유명하죠.
여기서 미국 최초로 이 BWRX 300 모델 건설 허가를 NRC에 신청했어요. 부지까지 이미 다 확보해놨고요.
와, 미국 최대 공공전력 회사가 첫 발을 뗀 거네요. 이건 미국 SMR 상용화에 진짜 의미 있는 진전 아닌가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이정표죠. TVA 신청은 이게 그냥 첫 사례다. 이걸 넘어서 GE버노바 히타치의 기술력이나 사업 모델을 주요 전력회사가 신뢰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아무래도 GE 버노바가 수십 년 동안 원자력 산업에서 쌓아온 경험, 또 기존의 대형 원자로 운영해본 노하우 이런 게 이제 바탕이 됐다고 봐야겠죠.
아, 경험이 중요하군요.
근데 한 가지 딱 걸리는 건 역시 비용이에요. 예전에 원전 사업들 보면 예산 초과하고 그런 경우가 많았잖아요.
그렇죠. 악명이 높았죠.
이 새로운 SMR은 다르다. 이걸 고객사들한테 어떻게 설득할 수 있을까요? 특히 초기에 한 6개 짓기 전까지는 비용 절감 효과, 그 학습 곡선 효과 보기가 어렵다고 하던데요.
네, 아주 예리한 지적이십니다. 바로 그 부분에서 GE버노바 히타치의 전략이 좀 달라요.
전략이요?
네, 이 회사는 한 건 한 건 따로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건의 확실한 계약을 동시에 추진해요. 그래서 한 10개에서 20개 정도 규모의 프로젝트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그게 어떻게 비용 문제를 해결하죠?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 고객사가 초기 비용이랑 위험 부담을 같이 나누게 되는 거죠. 그럼 개별 고객사 부담이 줄어들잖아요.
아, 나눠서 부담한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여러 프로젝트를 동시에 진행하면서 그 학습 곡선을 훨씬 빠르게 단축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경험치가 빨리 쌓이는군요.
그렇죠. 다른 경쟁사들보다 더 빨리 비용 효율적인 SMR을 공급할 수 있는 길을 여는 셈이죠. 그러니까 위험은 분산시키고 비용 절감은 가속화하고 꽤 영리한 접근법이에요.
와, 확실히 좀 차별화된 전략이네요. 그럼 앞으로 전망은 좀 어떤가요? 최근에 미국 정부가 승인 절차 좀 간소화한다는 얘기도 있었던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규제 환경도 좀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어서 미국 안에서 SMR 건설이 생각보다 빨라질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오호.
GE버노바 CEO도 최근 컨퍼런스에서 얘기했는데 한 2027년쯤 미국 내 착공 시작해서 2030년에서 31년 그 사이에는 전력망에 실제 전기를 공급할 수 있을 걸로 본다, 이렇게 전망했어요. 회사한테도 아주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거라고 강조했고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AI 시대에 이 엄청난 전력 수요를 해결할 방법으로 SMR 경쟁이 아주 치열한데 그중에서 GE버노바 히타치가 오랜 경험이랑 또 실제 계약 성과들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그 포트폴리오 전략으로 비용 문제까지 해결하려고 하면서 현재로서는 상업화 경쟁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특히 그 TBA의 건설 허가 신청 이게 진짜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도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현재까지 흐름만 보면 굉장히 순조로워 보이죠. 다만 SMR 기술 자체가 아직은 초기 단계고 또 경쟁사들 추격도 만만치 않다는 점, 그리고 예상 못한 기술적, 규제적 변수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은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물론이죠. GE버노바 히타치가 유리해 보이긴 하지만 아까 말한 NRC 설계 승인받은 뉴스케일이나 또 구글, 아마존 같은 빅테크랑 손잡은 엑스에너지, 카이로스 파워 같은 기업들도 있잖아요. 잠재력이 크죠.
네, 경쟁은 계속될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 이 경쟁 구도를 확 뒤흔들 수 있는 우리가 아직 예상하지 못하는 어떤 기술적인 돌파구나 혹은 규제의 변화 이런 건 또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